국민권익위원회는 부정청탁을 금지하는 김영란법의 식사비 상한액을 현재 이 금액에서 5만 원으로 상향할 계획이다. 물가 현실을 반영하여 8년째 동결되어 있던 식사비를 조정하겠다는 취지인데 현 상한액인 이 금액은 얼마인가? 3만 원. 미국 남부 노스캐롤라이나주의 한 아동정신과 의사가 인공지능을 이용해 아동 음란물을 만든 혐의로 징역 40년형을 선고받았다. 인공지능으로 특정인의 얼굴 등을 다른 화면에 덧입히는 이것을 사용했는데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딥페이크. 11월 11일 주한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근무하는 외교관이 음주운전을 하다 경찰에 적발되었다. 경찰은 주재국의 형사처벌 절차를 면제받도록 규정한 외교관의 이 특권에 따라 이번 사건을 종결할 방침인데 이 특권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면책특권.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는 노란봉투법과 방송 3법에 대해 이 권한을 행사해달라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건의했다. 경제 침체가 야기되고 공영방송이 민주당 사내방송이 되는 것이 우려되기 때문인데 대통령이 국회에서 이송된 법률안을 되돌려보내 재의를 요구하는 헌법상의 권한인 이 권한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법률안 거부권. 지난 8월 막대한 산불 피해를 입었던 미국 하와이의 이 섬에서 맑았던 케알리아 연못이 진한 분홍색으로 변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할로박테리아의 영향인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 섬의 이름은? 마우이 섬. 인천지방법원은 이은해 씨가 1차 검찰 조사를 받은 후 다른 사람에게 도피를 도와달라고 부탁한 범인 도피교사 혐의에 대해 징역 1년을 선고하였다. 하지만 11월 13일 대법원은 도피도 일종의 방어권으로 보고 땡땡땡땡을 하였는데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재심을 위해 원심법원에 돌려보내는 것인 빈칸에 들어갈 말은? 파기환송. 미국 음악 출판사들은 인공지능 기업 앤트로픽의 이 챗봇이 가사를 도용했다며 저작권 소송을 제기하였다. 사용자가 챗봇에 가사 요청을 하지 않아도 챗봇이 저작권이 있는 노래 가사를 활용한다는 주장인데 구글로부터 투자받은 이 챗봇의 이름은?
클로드. 11월 초에 초여름 더위를 겪다가 최근 일주일 사이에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전국의 영하권의 강추위가 이어지고 있다. 땡땡땡땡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한반도 북쪽에 쌓여있던 강한 냉기가 유입됐기 때문인데 빈칸에 들어갈 말은? 시베리아. 제주 땡땡 어업이 유엔 세계식량농업기구가 지정하는 세계 중요농업유산으로 등재되었다. 장치 없이 맨몸으로 바닷속에 들어가 일하는 잠수작업 기술로 고도의 몸기술과 전통 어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평을 받는데 빈칸에 들어갈 말은? 해녀. 11월 13일 팔레스타인 보건당국은 이 국가의 공습으로 지난 7일 이후 지금까지 가자지구에서 사망한 자의 숫자는 1만 1240명이라고 밝혔다. 최근 알시파 병원 주변 지역에서 격렬한 전투가 계속되면서 사망자가 더 늘고 있는데 이 국가는 어디인가? 이스라엘. 11월 14일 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이 이 지역을 방문하여 4.3평화공원을 참배한다. 4.3평화공원은 이 지역의 봉개동에 위치한 공원으로 4.3 사건의 희생자의 넋을 위령하고 사건의 역사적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조성됐는데 이 지역은 어디인가? 제주. 미국 이것의 이사회 의장인 제롬 파월은 미국의 물가 상승이 둔화되었지만 물가 상승률이 여전히 목표치인 2%보다 훨씬 웃돌고 있다고 밝혔다. 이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충분히 억제할 수 있을 만큼 긴축적인 통화정책을 유지할 것을 시사했는데 줄여서 연준이라 부르는 미국 중앙은행 제도인 이것은 무엇인가? 연방준비제도. 역내 주둔기지를 공격받은 미국은 이에 대한 맞대응 차원에서 이란의 지원을 받는다고 추정되는 이 국가의 민병대 거점을 공습하였다. 훈련시설과 인근 안전가옥이 표적이 되었는데 900명의 미군 병력이 주둔하고 있는 이 국가는 어디인가? 시리아. 11월 14일 윤석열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근본적인 개선 방안이 마련될 때까지 이것을 전면 금지할 것이라고 밝혔다. 주식시장의 가격 형성을 방해해 투자자에게 큰 손실을 입히고 증권시장 신뢰를 저하하기 때문인데 이것은 무엇인가? 공매도.
11월 9일 국민의힘은 이 당을 흡수 합당하기로 의결하였다. 이에 따라 이 당 소속이었던 조정훈 의원이 합류하면서 국민의힘 의석은 112석으로 늘었는데 이 당의 이름은 무엇인가? 시대전환.